네, 안녕하세요. 고독한 나무님들. 자, 오늘은 비트코인 이야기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겠죠? 비트코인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서 아, 이거는 안 타면 바보다 싶어서 뒤늦게 올라탔는데 다음 날부터 줄줄이 빠지는 경험. 그렇게 우리는 말합니다. 역시 난 이런 걸로 부자 될 체질은 아니야. 자, 이렇게 개인의 경험에 국한해서 세상을 이해하는 것도 좋지만 좀 더 숨은 구조를 파악을 해보자고요. 오늘의 질문은 이겁니다. 비트코인은 왜 이렇게 정해진 듯이 오르고 또 정해진 듯이 무너질까? 이 질문을 끝까지 따라가 보면 정말 놀라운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비트코인의 흥망성쇠, 그 뒤에는 달러의 그림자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디지털 화폐 전쟁의 숨은 설계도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네, 비트코인은 총 발행량이 정해져 있죠. 조금만 알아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해서 2100만 개. 절대 더 많아지지는 않아요. 이건 종이화폐와 완전히 다른 발상인데요. 달러는 무제한으로 찍을 수 있지만 비트코인은 처음부터 유한함, 이거를 코딩에 박아둔 화폐인 거죠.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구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4년마다 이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 구조. 조금만 더 쉽게 설명해 볼게요. 처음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왔을 때요. 이 블록 하나를 채굴하면 무려 50개의 비트코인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파니까 금이 주르륵 나오는 그런 느낌이죠. 야, 이게 지금 비트코인 50개 있으면 네, 뭐 말 안 해도 대박이죠. 근데 비트코인의 설계자, 그러니까 이 시스템을 만든 사람이 생각을 했겠죠. 비트코인 총량이 2100만 개로 정해져 있어도 초기에 이 비트코인 보상을 계속 많이 해주면은 너무 빠르게 다 발행되어 버린다. 그렇게 되면 희소성이 사라진다. 그래서 4년마다 보상을 반으로 줄어버리는 반감기를 넣어서 이 시간에 따라 천천히 공급되도록 설계를 한 거죠. 자, 그럼 실제로 이 어떻게 비트코인 보상이 줄어드는지 한번 보시죠. 자, 시작은 블록 하나당 50개입니다. 4년 후에는 25개로 줄고요. 그 또 4년 후에는 12.5개로 줍니다. 그 다음엔 6.25개, 그리고 지금 딱 절반인 3.125개로 줄어듭니다. 즉 지금도 전 세계 수많은 컴퓨터들이 막대한 전기와 장비를 돌려가면서 이제 10분마다 한 개의 블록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제 겨우 3.125개밖에 못 받는 거예요. 일은 똑같이, 아니면 어쩌면 더 힘들게 해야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비트코인에 받는 양은 계속 줄어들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블록을 채굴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 나는 뭐 비트코인 채굴 못하냐? 혹은 뭐 빨리 채굴해버리면 뭐 반감기고 뭐고 의미 없는 거 아니냐? 이 비트코인 입문자들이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비트코인은 블록 하나 생성에 걸리는 시간이 평균적으로 10분으로 유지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채굴자가 늘어나거나 채굴자들의 머리가 너무 똑똑해져서 이제 금방금방 채굴할 여건이 되어도 이 자동으로 채굴 난이도가 올라가게끔, 그래서 다시 10분 주기에 하나씩 생성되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블록 채굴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는 오늘 다루기에는 할 말이 너무 많고 이야기가 너무 길어져서 필요하시면 다른 편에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혹시 블록 채굴에 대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안 궁금하시면은 패스하겠습니다. 아무튼 반감기 이야기로 다시 돌아와서 반감기를 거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 반감기라는 건 한마디로 비트코인 공급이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면 희소성이 생기고 희소성이 생기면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매번 반감기 이후에는 가격이 크게 뛰는 패턴을 보여왔어요. 2012년 반감기 후에는 가격 폭등했고, 2016년 반감기 후에도 또 폭등했고, 2020년 반감기 후에도 역사상 최고가를 돌파했고요. 2024년 반감기 이후에는 지금까지 약 1.6배 상승 중입니다. 이걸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은 4년 주기로 숨을 쉰다고 말하기도 해요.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시장 전체의 사이클을 좌우하는 구조적 스위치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게요. 2012년 반감기 이후 가격은 약 90배 상승했습니다. 네. <laughs> 2016년 이후는 약 30배 급등했고요. 2020년 이후에는 약 7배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매번 반복되는 공통점이 있죠. 상승 후에는 꼭 1년 이상의 크고 깊은 조정이 찾아옵니다. 네, 너무 힘들었죠? 무려 7, 80%의 하락도 흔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아니, 오르는 건 좋아요. 근데 왜 이렇게 정해진 듯이 움직이는 걸까요? 불안하게. 이 반감기, 큰 상승, 대폭락. 대부분의 일반 투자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공포와 탐욕이 만드는 심리 싸움이다. 당연히 큰 상승 후에는 조정이다. 이렇게 좀 뭐랄까, 수동적으로 시장을 이해하는 것 같아요. 이제 판이 다 끝난 다음에 그렇구나 하는 느낌? 근데 우리가 답답한 건 이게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는 알겠어. 근데 정확히 몇 월 며칠에 떨어질 건지, 언제가 최고점인지 이 디테일한 타이밍을 몰라서 애를 먹는 거잖아요. 사실 뭐 이건 저도 모르죠. 근데 과거 데이터는 매우 반복적입니다. 지금까지 반감기 후 약 12개월에서 18개월 사이에 가격이 고점을 찍고 그 후 대폭락이 반복되어 왔어요. 그래서 지금은요, 마지막 반감기가 2024년 4월이죠. 그래서 예상 고점 타이밍이 2025년 하반기에서 2026년 초반입니다. 즉 지금은 여전히 상승 파동 중일 가능성이 있지만 이것 또한 애매하죠. 12개월이 지나긴 지났으니까. 여기서 진짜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거는 심리가 아니라 구조다. 비트코인은 철저하게 구조화된 시계 장치라는 거죠. 그러니까 반감기, 공급 감소, 가격 상승, 이익 실현, 가격 붕괴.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설계된 희소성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공급 설계 기반의 자산이라는 겁니다. 그 구조가 반감기 이후의 상승을, 그리고 시간차를 둔 하락까지 촘촘하게 이끌고 가는 거죠.
여기서 의문이 하나 생깁니다. 그래, 오르는 거는 공급 구조 때문이라고 치자. 근데 왜 꼭 80%, 90%씩 무너질 정도로 극단적인 하락이 반복되는 걸까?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laughs> 그렇게 많이 당하면 다음엔 피해야죠. 근데 이상하게도 매번 똑같이 반복이 됩니다. 이건 단순한 심리 문제라고는 볼 수는 없어요. 저도 파고 판 끝에 알아냈습니다. 여기에는 훨씬 정교한 메커니즘이 숨어 있었어요. 폭락의 3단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일단 큰 손들이 물러나죠. 전문적인 말로 유동성 공급자의 철수가 있습니다. 반감기 이후에 상승장이 시작되면 신규 투자자들이 몰리고 가격이 치솟잖아요. 하지만 진짜 큰 손들, 기관, 채굴기업, 초기 투자자들은요, 고점에서 조용히 수익을 실현한 후에 빠져나갑니다. 즉, 유동성을 공급했던 주체들이 빠지면 시장은 자연히 힘을 잃죠. 그 다음 레버리지 청산 도미노가 또 폭락을 만들죠. 가격이 정점에 가까워지면 개인 투자자들은 10배, 50배, 많게는 100배까지 레버리지를 써서 이렇게 던지잖아요. 던진다는 표현은 좀 그렇죠. 네. 아무튼 그런데 이제 그래서 가격이 살짝만 떨어져도 강제 청산당하고 시장에 매도 물량 쏟아지고 더 하락하고 더 청산하고 더 밀리고 결과적으로 하락이 하락을 부르는 구조가 됩니다. 이거는 심리보다는 <laughs> 알고리즘적으로 짜인 자동매매 지옥과도 마찬가지라고 해요. 자, 마지막 설계된 시간차 공격이 있습니다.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에게는 우연처럼 보이는 그 타이밍, 고점 직전의 뉴스, 특정 거래소의 오류, 갑작스런 스테이블 코인 회수, 이 모든 게 시간차를 이용한 구조적 공격일 수 있다는 겁니다. 고래, 그러니까 대규모 투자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 거래소, 알고리즘 트레이더들, 이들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게임의 규칙을 움직이는 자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 시계장치 같은 구조를 정말 잘 이해하고 가장 정확하게 움직이는 사람이 도대체 누군지 궁금해졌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채굴 기업인가, 거래소인가, 고래인가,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이 흐름 전체를 금융 시스템에 정책적으로 끌어들이고 통제 가능한 구조로 설계하고 있는 진짜 중심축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이렇게 부르죠. 달러. 네, 그 중심에는 미국이 있습니다. 한때 미국은 비트코인을 적으로 여겼죠. 돈 세탁, 범죄, 탈세의 수단이라고. 근데 이제 2021년 미국이 비트코인 선물 ETF를 승인하면서 그건 단순한 투자 허용이 아니라 공식 금융 시스템 안에 편입했다는 걸 의미하죠. 왜? 이 구조를 통제할 수 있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직접 통제하진 않더라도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경로에 자신들의 도구를 심어두면 된다는 계산이었죠. 그 도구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란 그 달러와 1대1로 연동된 디지털 화폐잖아요. 가장 유명한 건 USDT가 있죠. 예, 비트코인을 사고 팔 때 대부분 우리가 이 스테이블 코인을 거쳐갑니다. 즉 비트코인이 오르면 사람들은 팔고 USDT로 바꾸고 결국 디지털 달러로 돌아갑니다. 비트코인의 유동성은 즉 달러의 유동성이 된 거죠. 2023년 기준 암호화폐 거래 70% 이상이 이 USDT 기반이었습니다. 사실 지금 달러는 너무 많이 찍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가치가 떨어지고 그리고 위안화나 다른 나라 화폐들의 도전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희한하게 디지털 자산 시장에선 오히려 달러 수요가 증가합니다. 왜? 비트코인이 오르면 사람들은 달러 기반 자산으로 이익을 실현하고 그 이익의 실현의 통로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영상에서 여러분이 정말 알아야 할 건 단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비트코인은 독립적인 자산이지만 그 가격은 철저히 달러의 구조 안에서 움직인다는 거죠. 그리고 이 구조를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고 따라가는 사람의 차이는 몇 배의 수익 뭐 이런 게 아니고 완전히 다른 생존 조건을 만듭니다. 왜 구조를 아는 사람만 생존 조건이 다른가? 왜냐? 첫 번째로 비트코인은 절대 독립적으로 움직이지 않아요. 표면적으로는 탈중앙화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달러 시스템의 파도 위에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달러가 풀리면 비트코인은 오르죠. 이런 거죠. 연준이 금리를 내리고 돈을 풀면 시장의 유동성이 돌고 위험자산으로 돈이 몰리고 비트코인이 상승합니다. 반대로 달러를 조이면 비트코인은 무너져요. 금리 인상하면. 그렇게 되면 유동성 회수되고 그러면 큰손 자금 이탈되고 채굴업자들을 매도하고 레버리지 청산 도미노가 일어나죠. 이거는 심리가 아니라 이 달러의 공급량에 따른 구조적인 반응이에요. 그래서 구조를 모르면 언제나 반대편에 서 있게 됩니다. 유동성이 꺼질 때 비로소 뛰어드는 우리 같은 개인, 대세 상승이 끝나갈 무렵 FOMO로 진입해서 고점 근처에서 마진을 쓰고 하락장에서 강제 청산당하는, 자, 이런 거죠. 이거는 오르는 이유도 무너지는 이유도 모르니 타이밍을 잘못 잡고 감정에만 휩쓸리는 겁니다. 하지만 구조를 아는 사람은 달라요. 오, 반감기? 오, 유동성 공급 구간이네. 그렇게 분할 매수 들어가자 해서 들어가고, 지금은 유동성 조이기 시작하네. 천천히 이익 실현하자 해서 이익을 실현하고, 그렇게 타이밍을 감정이 아니라 시계처럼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실 수익률이 아니라 <laughs> 우리라고 하지는 않을게요. 아무튼 위치가 달라요. 구조를 모르면 매번 뒤늦게 반응합니다. 우리는. 우리라고 하지 않을게요. <laughs> 그러니까 저요. 2배 먹을 수 있었던 거를 이제 마이너스 50% 손절 치는 사람이 되는 거고요. 구조를 아는 사람은 먼저 올라타고 먼저 빠져나옵니다. 기회가 와도 두려워하지 않고요. 위기가 와도 패닉하지 않아요. 이 차이는 단순한 수익 몇 배의 문제가 아니죠. 그냥 아예 이 시장에서 계속 살아남는가 아니면 그냥 포기하는가의 문제로 이어집니다. 정리를 하면 이 구조를 안다는 건 왜 움직이는가를 알고 언제 움직여야 하는지를 아는 거죠. 그리고 이 질문을 할 수 있는 사람만이 더 이상 휘둘리지 않고 판 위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근데 저도 이 수준이 안 되죠. <laughs> 가까운 분 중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어떻게 구조를 읽는지 잘 정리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달을 해드려야 한다는 생각에 이게 지금 일단 제가 최대한 쉽게 정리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을 뿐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 구조를 읽는 사람만이 살아남는다는 이 고독한 나무 채널에 늘 똑같은 결론으로 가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볼게요. 비트코인은 4년마다 가격이 오르고 무너집니다. 그거는 심리가 아니라 구조적 설계 때문입니다. 미국은 그 구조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포위를 했죠. 그러니까 디지털 세계에서도 달러는 여전히 패권의 중심에 있는 거죠. 새로 생겨나는 화폐와 이 화폐를 둘러싼 전쟁 구조는요. 아우, 파도 파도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제 주변의 그 구조를 읽으시는 분, 그분은 이 초보자분들께 오태민 작가의 트럼프 시대의 지정학과 비트코인이란 책을 추천한다고 하네요. 광고는 전혀 아니고요. 모쪼록 지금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오를까? 떨어질까? 이것만 묻고 있어요. 하지만 정말 정작 중요한 질문은 이거죠. 이 파동을 만든 사람이 누군가? 나는 <laughs> 그 구조 안에 어디에 서 있는가? 아니, 이 구조 자체가 어떻게 돼 있는가? 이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더 이상 휘둘리지 않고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네, 저도 그러고 싶어요. <laughs> 오늘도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독한 나무는 늘 숲보다 깊은 여러분의 통장 잔고까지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